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히포프로토콜 코인이 갑작스럽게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신규 상장 추진 소식 때문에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해외 거래소에 신규 상장을 노리고 있다라는 기사와 함께 히포프로토콜 관련해서 역대급 상장빔 또 나올 수 있는 건가 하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최근에 구월 십육일 날에도 거래소 상장을 했죠. 그때도 좀 올라가나 싶었지만 크게 이슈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더 큰 거래소에 상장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올라가고 있고, 지금 히포프롯 발행량 증가로 인해서 호재성 재료도 조금씩 있기도 하고, 또 오늘 히포 프로토콜의 운영사인 휴먼스케이프라는 회사에서 케이비증권 주관사 선정 아이피오 본격적으로 착수를 나섰다라는 기사와 함께 더욱더 높이 올라가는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히포 프로토콜에선 아이피오 계획이 없다라고 정정 보도가 나오긴 했지만 이거랑 별개로 다시금 올라가는 흐름을 보면 어쩌면 정정 보도가 나왔다고 해도 크게 믿는 분들 또 믿지 않는 분들로 반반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상승세 흐름이 또 나올 수 있고 세력들이 한 번씩 상승을 만들어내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고, 그 세력들의 무빙을 찾다 보니까 결, 결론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이 곧 풀리기 때문에 의도적인 상승 하락 그리고 호재와 악재를 한 번씩 풀어가면서 개미털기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lockup 해제가 중요하다라는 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표 그리고 그래프로 정리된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이 꽁꽁 숨겨놓고 오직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공개했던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볼 수가 없었던 건데요. 제가 해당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히포프로토콜 현재 금액 그리고 lockup 해제 전후로 어디까지 올렸다 뺄 것인지에 대한 세력들 재단의 목표 시나리오를 찾아왔고 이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예시를 들어드리게 되면 갈링하우스 리플의 씨이오가 엑스알피의 대규모 lockup 해제는 시세 조작이었다, 뻥튀기였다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여기서 리플코인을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리플코인 주봉 차트를 설명드리게 되면 기존의 칠백오십 원대에서 무려 사천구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오천 원대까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준 게 바로 lockup 해제 때문에 의도적인 조작이었다라고 말했는데, 히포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lockup 해제 일정이 곧 풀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높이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고, 여태까지는 lockup 해제 일정으로 인해서 한번 크게 올라갔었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높은 흐름, 아 그러면 어차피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니까 무조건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왜? 언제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로 lockup 해제 하나만 믿고 가시기에는 아 나는 손해봐도 상관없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되고, 세력들이 어떻게 꾸미고 재단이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느냐를 아셔야 한다. 일월 일일 날 lockup 해제 진행된다, 이렇게 날짜까지 알고 가정을 해도 대부분 십이월 달 중간 혹은 말 정도의 펌핑을 시키겠지, 상승이 나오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코인에선 이게 굉장히 틀릴 가능성이 높은 게, 코인은 상한가도 없고 하한가도 없죠. 하루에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 흐름을 보여줄 수 있고 하루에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즉 세력들이 어떻게 꾸미느냐, 재단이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느냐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의 내러티브가 결정되기도 하고, 더군다나 밈코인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 상승폭과 하락폭의 이 요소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리플코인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리플코인이 시총 삼 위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삼 위, 삼 위 코인인데 이 코인이 뭐가 나왔죠? 조작했다라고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코인들은 조작하기 훨씬 더 쉽겠죠. 물론 히포 프로토콜이 조작했다, 조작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lockup 해제 하나만 있다고 들어가시면 안 되고 거기에 세력들의 계획, 거기에 추가적으로 호재와 악재를 알고 있으셔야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겠고요. 호재, 악재, 세력들의 계획과 lockup 해제까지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유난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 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숫자 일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락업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어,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 손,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